자, 이 다음 문제는 농도인데요. 농도는 또 설명할 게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농도라는 뜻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. 농도는 여러분 이 퍼센트라는 음료수 알죠? 복숭아 맛. 이게 무슨 뜻이에요? 자, 복숭아 맛이 아주 약하게 나는 물인 거죠. 음료수. 그래서 농도는 어, 소금으로 따지자면 소금이 녹아져 있는 정도입니다. 농도가 높으면 짤 것이고 농도가 낮으면 어, 싱겁겠죠. 그래서 그걸 농도라고 합니다. 그럼 농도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을 보면, 자, 소금이라는 게 나오고요. 그 다음 물이 나오고, 그 다음 소금물도 나와요. 그 다음 농도는 퍼센트로 표시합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자, 농도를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. 자, 어, 농도에서 등장인물은 아까 말했듯이 농도라는 즉 퍼센트가 나오고요. 그 다음 소금이 나오고, 그 다음 물이 나오고, 소금물이 나옵니다. 등장인물이 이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. 그러면 이때 이 네 가지를 깡패 문제에 적용을 해야 합니다. 총금액에 해당되는 게 뭐예요? 바로 소금물입니다. 소금물 곱하기 전체분의 내 거에 해당되는 게 뭐예요? 바로 농도입니다. 농도 퍼센트. 그래서 책에서는 백분의 농도 이렇게 써 있어요. 근데 선생님은 분수로 바꾼 농도 이렇게 표현합니다. 내 금액에 해당되는 건 바로 뭐예요? 소금입니다. 그래서 깡패 문제, 즉 활용해서 농도는 소금을 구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식이 됩니다. 그래서 잘 기억하세요. 또 한 가지, 농도에서는 식이 한 개 더 나와요. 농도라는 게 뭐랬어요? 어, 짜고 싱거운 정도. 그래서 자, 어, 항상 기억해요. 전체분의 내 거 곱하기 백. 이것이 농도를 구하는 식입니다. 전체는 이 여기 등장인물에서 뭐예요? 소금물이 전체죠. 소금물. 내 거는 소금 곱하기 백을 하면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. 이 두 가지 식으로 농도를 다 풀 수 있습니다. 이제 문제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세요. 그냥 이쪽에다 할게요. 보세요. 자, 어, 오백 그램 십이 퍼센트니까 이건 총금액이 오백입니다. 곱하기 퍼센트니까 전체분의 내 거를 하면 약분하니까 이렇게 하니까 육십 그램의 소금을 구했어요. 자, 그걸 구했습니다. 아, 농도 문제는요, 또 설명할 것이 하나 있는데 보세요. 보통 이렇게 됩니다. 처음에 뭐가 있었다. 중간에 뭐를 했다.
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이렇게 돼요. 처음에 뭐 소금이 있었는데 물을 넣었다. 뭐 처음에 소금이 있는데 소금물을 더 넣어서 몇 프로가 됐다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그림으로 표시하면 좋습니다. 지금 문제 보세요. 십이 퍼센트 오백 그램이 있었다. 근데 여기에 물을 엑스 그램 넣었다. 결국은 팔 퍼센트 몇 그램이 되었다. 근데 그램 잘 봐요. 여기가 오백 더하기 X가 됩니다. 다시 십이 퍼센트 오백 그램에다 물 엑스 그램을 넣었다. 그러면 오백 그램이 아니라 오백 더하기 X가 팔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구해볼게요. 처음에 오백 곱하기 백분의 십이가 있었다. 여기에 물을 넣었다. 물이 몇 그램인지 모르지만 무-, 이 지금 이거 구한 식은 소금을 구한 식이기 때문에 물은 여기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결론 보세요. 오백 플러스 X 곱하기 백분의 팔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이하가 된댔으니까요. 자, 어, 물을 넣어서 이하가 되니까 작거나 같다. 이런 식이 됩니다. 농도 문제도 한 문제만 풀어보겠습니다. 원래 식 세우면 끝나는 건데요. 양쪽에 백이 있으니까 이렇게 백을 지워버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곱해요. 그러면 자, 요 밑에 쓸게요. 육십에다가 영을 두 개 붙입니다. 이렇게. 이건 오십팔에 사천이 되겠네요. 그 다음 더하기 팔 엑스가 되네요. 이걸 이쪽으로 넘깁니다. 그러면 이천이 되고요. 이건, 어, 팔 엑스가 됩니다. 자, 부등호는 안 바뀌어요. 사, 이, 팔, 사, 오, 이십, 이, 일은 이, 이백오십. 자, 그래서 X는 이백오십 그램 이상 넣어야겠네요. 그죠? 자, 이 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이 번. 이것도 이렇게 그림을 살짝 그려볼게요. 그냥 이렇게. 처음에 사백 그램 육 퍼센트가 있었다. 그 다음, 어, 증발을 시켰다. 엑스 그램만큼 증발을 시켰다. 그때 결론, 증발이니까 그램수가 줄어들죠. 어떻게? 사백에서 X만큼 날라갔어요. 그래서 증발시키니까 팔 퍼센트 이상이 됐네요. 자, 처음은 어떻게 돼요? 사백 곱하기 백분의 육이었는데 물은 소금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물이 여기 투입되지 않습니다. 결론, 사백 플러스 X가 되고 이게 팔 퍼센트니까 백분의 팔이 되죠. 팔, 백분의 팔이에요. 백분의 팔. 그래서 이것보다 이상이 된댔으니까, 어, 지금 이쪽이 커야 합니다. 그래서 농도 문제는 되게 다양하게 나오고요. 나머지 활용들은 좀 나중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복습을 해보고요. 세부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은 선생님이 또 추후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